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은 신명기 일 장 십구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호렙산을 떠나 너희가 보았던 그 크고 두려운 광야를 지나 아모리 족속의 산지길로 가데스 바네아에 이른 때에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신 아모리 족속의 산지에 너희가 이르렀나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 앞에 두셨은즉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신 대로 올라가서 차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주저하지 말라 한즉 너희가 다 내 앞으로 나와 말하기를 우리가 사람을 우리보다 먼저 보내어 우리를 위하여 그 땅을 정탐하고 어느 길로 올라가야 할 것과 어느 성읍으로 들어가야 할 것을 우리에게 알리게 하자 하기에 내가 그 말을 좋게 여겨 너희 중 각 지파에서 한 사람씩 열두를 택하매 그들이 돌이켜 산지에 올라 에스골 골짜기에 이르러 그곳을 정탐하고 그 땅의 열매를 손에 가지고 우리에게로 돌아와서 우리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땅이 좋더라 하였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올라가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여 장막 중에 원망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미워하심으로 아모리 족속의 손에 넘겨 멸하시려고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도다. 우리가 어디로 가랴? 우리 형제들이 우리를 낙심하게 하여 말하기를 그 백성은 우리보다 장대하며 그 성읍들은 크고 성곽은 하늘에 닿았으며 우리가 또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노라 하는도다 하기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그들을 무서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 목전에서 모든 일을 행하신 것 같이 이제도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며 광야에서도 너희가 당하였거니와 사람이 자기의 아들을 안는 것 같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걸어온 길에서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느니라 하나 이 일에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너희보다 먼저 그 길을 가시며 장막 칠 곳을 찾으시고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너희가 갈 길을 지시하신 자이시니라. 아멘. 오늘은 신명기 일 장 십구 절에서 삼십삼 절의 말씀을 통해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아시겠지만 신명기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직전에 모세가 모압 광야에서 마지막으로 한 설교의 내용입니다. 즉 출애굽 이 세대들이 가나안 정복으로 들어가기 바로 직전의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신명기를 영어로 보면 Deuteronomy인데 두 번째 율법이다, 두 번째 율법의 복사본이다, 그런 뜻입니다. 지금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기적을 체험한 출애굽 일 세대들은 이미 다 사라진 상태이고 실제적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갈 출애굽 이 세대들에게는 지금 간절하게 필요한 영적 공급은 무엇이겠습니까? 왜 일 세대들은 약속의 땅 앞에서 무너질 수밖에 없었는지 지난 과거의 뼈아픈 실패의 순간을 다시금 회상함으로써 영적으로 재정비하고 앞으로 들어갈 땅에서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스피릿, 정신을 가지고 살아갈 것인지에 대한 믿음의 결단이 필요한 순간입니다. 그렇게 오늘 모세는 출애굽 일 세대가 실패하였던 결정적인 사건인 민수기 십삼 장의 가나안 정찰의 사건을 회상하며 이야기합니다. 사실 모세는 이 사건을 통해 출애굽 이 세대에게 전달하고 싶어하는 핵심 키워드는 믿음이란 단어입니다. 얘들아, 너희도 잘 알지? 너희 부모 세대들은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했어. 모든 것을 다 갖추고 들어갈 준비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그러지 못했어. 그런데 너희 왜 그런지 알아? 다 준비되었는데 믿음 하나 온전히 붙들지 못해서 그런 결과가 일어났어. 과거 사건을 이야기해 줌을 통해서 출애굽 이 세대들이 약속의 땅에서 그들의 인생 가운데 무엇을 붙들어야 되는지를 간절하게 전달하고 있는 겁니다. 얘들아, 너희 믿음 붙들어라. 믿음 하나만 잃어버리면 너희의 모든 것이 실패로 돌아간단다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럼 출애굽 일 세대들이 믿음을 놓쳤을 때 어떠한 일들이 그들 삶 가운데 일어났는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함께 회상해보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출애굽 일 세대들의 이 믿음의 부재는 하나님이 아닌 환경을 바라보게 만들었습니다. 출애굽 일 세대의 가장 큰 강점은 성경을 통틀어 가장 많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체험하고 목격했다는 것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애굽에서 있었던 열 가지 재앙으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을 어떻게 이끄시는지를 그들은 경험했죠. 또 바로의 군대가 쫓아왔을 때 홍해가 갈라지고 그 수많던 애굽의 군대가 물에 다 수장되어서 죽는 그 모습을 보았고, 하늘에서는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이시고 바위를 치면 물이 터져 나오는 그 모든 기적과 은혜를 체험한 세대가 출애굽 일 세대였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결정적인 약점은 뭐였죠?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신뢰가 없었다라는 겁니다.
오늘 그들에게는 두 가지 자극이 함께 주어졌습니다. 사실 믿음의 본질은 평안할 때 잘 드러나지 않습니다. 어려움과 위기에 직면했을 때 자신이 가지고 있는 믿음의 분량이 여지없이 드러나게 되는데, 마치 베드로가 주님 앞에서 그렇게 큰 소리를 쳤지만 주님이 잡혀갔던 그 현장에서는 여과 없이 자신의 부족한 믿음의 한계가 폭로되었던 것처럼, 은혜의 세대다, 기적의 세대다, 나는 하나님이 택한 백성이다 자부하던 출애굽 일 세대는 가나안 땅 거대한 아낙자손 앞에서 여지없이 자신의 믿음의 한계를 드러냅니다. 그들에게 두 가지 선택지가 주어졌습니다. 첫 번째 선택지는 팔 절 말씀이죠. 내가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그들과 그들의 후손에게 주리라 한 땅이 너희 앞에 있으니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할지니라. 자신들의 조상 아브라함 때부터 신실하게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분명한 선택지가 하나 있었습니다. 또 다른 선택지는 뭐였죠? 이십팔 절 보시면 우리가 어디로 가랴? 우리 형제들이 우리를 낙심하게 하여 말하기를 그 백성은 우리보다 장대하며 그 성읍들은 크고 성곽은 하늘에 닿으며 우리가 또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노라 하는도다 하기로, 자신이 도저히 이길 수 없다, 승산이 없다 판단되는 가나안 땅이 가지고 있는 자신들보다 뛰어난 이런 환경적인 우월함이라는 선택지가 있었습니다. 이 두 가지 선택지가 놓인 상황에서 출애굽 일 세대들은 어느 쪽을 바라봅니까? 하나님의 신실한 약속의 말씀이 아닌 지금 자신 앞에 놓인 환경이라는, 여건이라는 선택지를 바라보게 됩니다. 근데 이게 얼마나 멍청한 결정인지 아십니까? 왜냐하면 우리 성도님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아낙 자손을 보면서 느꼈던 게 뭐죠? 야, 이건 도저히 게임이 안 되겠구나. 거기다가 저 성벽을 봤더니 이 성벽이 얼마나 두꺼운지 도저히 뚫릴 것 같지 않구나. 그래서 낙심했습니다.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들이 걸어온 이 광야 길은 만만했습니까? 십구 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호렙산을 떠나 너희가 보았던 그 크고 두려운 광야를 지나 아모리 족속의 산지길로 가데스 바네아에 이른 때에, 크고 두려운 광야를 지나왔습니다. 그 험난한 광야를 뚫고 약속의 땅 앞까지 왔습니다. 그 모든 과정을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그들을 붙들어 주셨기 때문에 승리했습니다. 그리고 이 과거의 승리, 그리고 이전까지 승리뿐만 아니라 앞으로의 미래의 아낙자손과 같은 그 가나안 사람들과의 만남에서도 하나님은 철저하게 지켜주실 것인데 그것을 안 믿었다는 겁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하나씩 하나씩 이 자리까지 이끌어 주셔서 그들이 약속의 땅 앞에 온 거 아닙니까? 그런 경험이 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그들은 그 문제 앞에 또 걱정하는 겁니다. 지금 여태까지 인도하신 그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아예 없었기 때문에, 믿음이 아예 부재했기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이제는 환경만, 주어진 현실만 바라보고 있는 겁니다. 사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 어떻습니까? 교회 안에서 나름 대단한 믿음이다 자부하지만 막상 세상 앞에서 모든 환경과 문제에 온통 우리의 시선을 빼앗기며 살아가지는 않습니까? 지금까지 나의 인생을 철저하게 인도하시고 언제나 나를 선한 길로 이끄시며 예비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고 오직 지금 내 앞에 직면한 그 문제 앞에 두려움을 느끼며 나의 모든 마음과 생각과 시선을 빼앗기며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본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의 믿음의 눈을 잃어버렸을 때 어떻게 그들은 반응하게 됩니까? 가장 대표적인 모습이 원망으로 나타났습니다. 불평으로 나타났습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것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들라 하면 그게 원망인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음이 부족하고 시선을 빼앗기다 보니까 이제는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그 원망의 모습으로 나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믿음의 시선을 잃어버리는 게 왜 무서운지 아십니까? 마귀가 공격해서 무섭겠습니까? 아닙니다. 무서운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잘 아는 원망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그래서 무서운 겁니다. 원망은요, 우리를 망하게 만드는 길로 이끌어갑니다. 이 사건이 민수기 십삼 장과 십사 장에 나오는 스토리인데 그들이 원망에 만들어냈던 그 결과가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은요, 말씀하시는 하나님인 동시에 들으시는 하나님이신데 이스라엘 백성이 자꾸 원망하니까 결국에는 원망한 그대로 하나님이 해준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민수기 십사 장 이십칠 절에 보니까 나를 원망하는, 이 원망하는 하나님이 거기서 하나를 더 붙이시죠. 이 악한 회중에게. 그러니까 원망하는 건 하나님 보기에는 악한 백성이라는 겁니다. 내가 어느 때까지 참으랴? 이스라엘 자손이 나를 향하여 원망하는 바 그 원망하는 말을 내가 들었노라. 하나님이 들으신 거죠. 이제는 말씀하십니다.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여기서 우린 다 망했어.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래, 알았어. 그래, 니네 믿음대로 될 거야. 니네가 그렇게 원하면 망하게 해줄게. 야, 우리 여기서 다 죽었어. 그러니까 그래, 니네 믿음대로 행하게 해줄게. 그래서 출애굽 일 세대들은 광야에서 다 죽었습니다. 잘못된 입술, 잘못된 말, 이게 우리를 넘어뜨리게 만든다는 겁니다. 하나님은요, 우리의 음성을 들으십니다. 성도님들 꼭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믿음 붙들어야 됩니다. 믿음의 말을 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내 삶 가운데 믿음의 말이 넘치게 살아가는 비결, 그 출발점이 어디에 있습니까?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게 되면 믿음의 눈을 들어 주를 보는 겁니다. 환경 너머 내게 주어진 문제보다 더 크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겁니다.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여러 가지 문제와 어려움, 또 불편한 감정들이 우리에게 다가올 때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지금까지 나를 인도하시고 어두운 광야 같은 세상 속에서도 불기둥 구름기둥으로 지켜 보호하시는 그 크신 하나님을 우리의 믿음의 눈을 들어 바라보는 것입니다. 이런 믿음의 눈을 가지고 이 하루를 살아갈 때 하나님의 모든 주신 상황 가운데서 능히 승리하는 주의 백성들 될 줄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십구로 우리가 주님의 몸된 성전에 모여 함께 예배하지는 못하지만 각자의 처소에서 이 새벽을 깨우며 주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우리의 믿음이 부족하여 환경에 마음 빼앗기지 아니하며 주님께 원망하고 불평한 입술로 이 하루를 살아가지 않도록 주님 우리의 입술을 제단 숯불로 인쳐주시고, 그래서 우리의 모든 마음과 생각이 문제보다 더 크신 그 하나님께 온전히 주목하고 고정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하루를 살아갈 때 우리의 입술에는 늘 믿음의 고백과 감사의 고백이 넘쳐나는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낌없이 내어주신 이 사순절, 우리가 보다 뜻깊게 묵상하며 살아가길 원합니다. 우리 입술의 모든 말과 우리 마음의 묵상이 주님의 십자가를 향하게 하시며 매일매일 살아가는 삶의 모습을 통해 주님의 닮아감이 늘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 나라 이민족 불쌍히 여겨주시고 주의 권능의 손으로 지금 모든 상황을 잠잠케 하여 주시사 속히 안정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예배가 회복되는 그날을 기대하며 소망합니다. 고센 땅을 구별하여 지키신 그 하나님의 영광이 주의 백성들 어느 곳에 있든지 모든 출입을 지키고 보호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생명의 말씀으로 나를 채우사 주의 길 예비케 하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기름 부으사 진리를 선포하게 하소서.